지난 여름은 무척이나 더웠습니다. 6월 중순이지만 이미 수은주는 30도를 넘어섰죠. 어른도 지칠 법한 날씨.
이쪽으로 들어가자.
하지만 등원길 아이들 표정은 생기가 넘칩니다. 우리는 잠시 뒤 그 비밀을 알게 됐죠. 아이들이 유치원에 와서 하는 일이라고는 하루 종일 온몸이 지치도록 노는 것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놀 수 있는 걸까요? 뜨거운 한낮, 아이들이 물놀이에 빠져 있을 시간이죠. 그런데 예상과는 다르게 교실 안에도 꽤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물놀이하는 친구들을 구경하고 있네요. 아이라고 다 물놀이를 좋아하란 법은 없죠. 이 아이들은 물이 아닌 나무에 빠졌습니다. 산에서 주워온 나무 조각들을 이어붙여 배 만들기가 한창이네요. 하원 시간 후 교사들은 더 바빠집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의 놀이를 일지로 기록하고 더 놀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 고민합니다. 그래서 이곳의 시간표는 아이들 마음속에만 있습니다. 좋아하는 놀이를 실컷 할 수 있게 되자 아이들이 놀이에 집중하는 시간도 놀랄 만큼 길어졌는데요. 잘 노는 아이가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놀면서 받은 수많은 자극들을 통해 발달하기 때문이죠. 만일 이 자극을 수용할 기회가 사라진다면 아이는 발달의 중요한 주춧돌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서울 도심의 빼곡한 학원가와 아파트 단지를 등지고 대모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번잡한 도시 한켠에 자리 잡은 숲은 거짓말처럼 조용하죠. 물론 아이들이 등장하기 전까지만요. 날이 좋아 소풍이라도 나온 걸까요? 사실 아이들은 매일 도시락을 싸서 대모산으로 모입니다. 이곳에 아이들의 교실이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문득 교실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했습니다. 우리는 아이들을 한번 따라가 보기로 했죠. 그런데 도대체 교실은 언제 나오나요?
우리 오늘 어느 숲으로 가서 놀지요?
이 숲 전체가 아이들 교실이라고 하네요.
네, 어제 갔던 길 그쪽이에요.
만날 때와 헤어질 때만 정해져 있을 뿐 어디서 무얼 하고 보낼지는 모두 아이들이 결정합니다. 매일 걷는 길이지만 하루도 같은 풍경은 없습니다.
숲이라는 거대한 교실은 계절과 날씨에 따라 매일 다른 모습으로 아이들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그 미세한 차이를 결코 놓치지 않죠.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서울 토박이들이 숲에서 종일 뭘 하고 놀까 걱정했다면 오산입니다. 이곳에서 아이들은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정해진 놀잇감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숲에서는 모든 것이 훌륭한 놀잇감이 됩니다.
자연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연 속에 들어가면 아이들이 흥미가 다 다르니까 자기가 원하는 거 가지고 가서 쳐다보고 관찰하고 만져보고.
숲과 나무의 초록색만 봐도 기분이 좋아진다는 아이. 이든이에게 숲은 최고의 놀이터입니다.
집보다 좋은 건 여기 산. 산이 제일 좋아요.
산이 왜 좋아?
산에는 여름에도 바람이 진짜 많이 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도 시원하고 겨울에는 나뭇잎이 많아서 따뜻해요.
언니 아인이는 좀 달랐습니다. 호기심이 많아 3살에 유치원에 입학했죠. 그리고 놀이 중심으로 교육한다는 그 유치원을 7살까지 다녔습니다. 놀이 중심의 유치원이라고 해도 초등학교 갈 나이가 가까워지자 다양한 선행학습이 시작됐던 거죠. 결국 사건은 초등학교에 가서 터집니다.
아이가 영어학원을 마지못해 이렇게 다니다가 결국은 2학년 1학기 때쯤인가 셔틀버스가 앞에 왔는데도 이렇게 뽀로로 내려오다가 완전 도망갔어요. 딴 데로. 엄마가 공부하는 거 아니지 않냐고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너 영어를 엄마 때문에 하는 거냐 그랬더니 그렇다고 대답을 해서 엄마가 가라고 하니까 내가 가는 거다 그렇게 대답을 해서 그때부터 영어학원을 안 다녔어요.
육아정책연구소에서는 아이들을 6년간 관찰하는 대규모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사교육을 일찍 시작해 오랜 기간 받은 아이일수록 문제 행동을 많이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사랑을 잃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이 시키면 싫어도 해요. 그러나 거기에 분노가 쌓이게 되죠. 그런 분노가 쌓이다 보면 나중에 이제 청소년기 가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아이들은 누구나 뛰어놀기를 좋아합니다. 그것은 본능이죠. 아이들이 멈추지 않고 계속 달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는 없을까? 유치원 원장과 건축가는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이 유치원은 건물 구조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갇힌 공간은 아이들의 놀이 본능도 가둡니다. 그래서 유치원은 교실 사이에 경계가 없죠. 원한다면 안에서도 계속 뛸 수 있습니다. 물론 방음벽도 없습니다. 140년 전통의 오차노미즈 여대 부속 유치원입니다. 이곳의 놀이 중심 교육은 교육자들 사이에 많은 귀감이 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스스로 놀이를 선택하기 때문에 함께하는 놀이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이런 자발성 뒤에는 교사들의 소리 없는 배려가 숨어 있는데요. 교사는 그런 쇼헤이를 멀찌감치 떨어져 응원하고 있습니다.
4番もある？じゃあ4番もお願いします。5番で最後？ OK。じゃあ5番まで聞く。
아이가 부탁한 적은 없지만 교사는 말없이 그 곡들을 악보로 남겨주네요. 아이의 마음을 먼저 읽어낸다는 건 부모도 쉽지 않은 일이죠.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독일의 유아교육 역시 놀이 문화가 밑거름이 됩니다. 독일 뮌헨 근처의 한 유치원인데요. 이곳 아이들은 어떻게 놀고 있을지 한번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Und die Sternenkinder?
Meinst du rote Tasse?
Nee, grüne. So, wer möchte denn jetzt Tischdienst sein? Sandro, Muriel, Sophia und Nashwan.
Vorsicht, lass die Füße oben bitte. Füße oben lassen, ich hole einen Besen. Geh mal runter bitte.
어린 동생이 실수로 접시를 깨뜨렸네요. 깨진 접시가 자칫 위험할 수도 있지만 이런 위험한 상황조차 교사가 나서서 모두 해결하진 않습니다. 아이들이 서로 힘을 모아 깨진 접시 조각을 치우도록 내버려두는 편이죠. 독일 아이들의 독립심은 놀이를 통해 길러지는 부분이 많습니다. 유치원에서 대부분의 시간은 자유놀이로 채워지는데요. 아이들은 직접 놀이를 선택하며 자신의 흥미를 깨닫고 친구와 놀며 사회성도 스스로 익힙니다. 태풍 콩레이로 전국이 몸살을 앓던 10월 초 우리는 대모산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날 서울에도 꽤나 굵은 비가 내렸지만 아이들은 어김없이 숲에 모였죠. 우비에 장화까지 무장을 단단히 했네요. 숲이라고 매일 좋은 날만 있는 건 아닙니다.
눈비를 온몸으로 맞고 견디기 힘든 추위나 더위와도 싸워야 하죠. 아이들은 그 모든 것을 견디며 1년 내내 숲으로 향합니다. 비가 내린 숲은 놀기에도 만만치 않습니다. 물에 흠뻑 젖어 사방이 미끌미끌하죠.
위험해요. 다른 나무 더 너무 미끄러워.
저희는 나무를 탈 때 도와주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올라갈 때 도와주면 내려올 때 못 내려와요.
아이들은 오늘도 숲에서 실컷 놀았습니다. 누가 시켜서도 상을 주기 때문도 아니죠. 노는 것이 아이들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놀 때 지치지 않습니다. 지겹게 놀고도 더 놀고 싶다고 말하죠. 놀이가 즐겁기 때문입니다.
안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되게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요, 스스로. 그리고 자기의 어떤 몸이 얼마만큼 뻗으면 저기 닿을 수 있는지, 내가 얼마만큼 뛰어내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 다 해보고 있거든요.
아이의 행복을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와 교사들의 바람이죠. 이제 놀이가 주는 기쁨을 아이들 품으로 돌려줄 때입니다.